마지막이다. 자, 파이팅 하시죠.
오케이.
아유, 어서 오세요.
실례지만 무슨 직장, 어떤 직업군이세요? 아, 어떡해. 일식 셰프님이야.
미슐랭 스타 셰프님.
오, 입질이 100만 유튜버입니다.
큰일 났다. 다 셰프야.
내 인생 첫 파전에 도전한다. 아이씨. 아이, 실패.
선배님이 갖다 주세요. 제가 갖다 줄 비주얼이 아니에요.
아, 이거 뒤집다가 한번 부러뜨렸어요.
와, 저 문어 안 나갔다. <laughs> 미치겠다. 문어찜에 문어를 안 넣었어요. 죄송합니다. 튀김, 튀김.
아, 마지막까지 이제 큰 놈 피 보겠네, 이거.
아니, 가만 있어요.
우와. 우와. 아, 대박.
자, 오늘도 도시횟집에 방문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특별 이벤트를
대동강.